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산 감독입니다. 어제하고 오늘 새벽 이제 양일간에 거쳐서 김정은이의 러시아 방문과 관련돼서 확인할 사항들이 많아서 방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십사일 날 김정은이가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 저희가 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지금 그 이, 이제 블라디보스토크에 가는 그 라인이 이제 북한의 나진 선봉 지역을 거쳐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넘어가면 이제 핫산 지역으로 해서 하바롭스크를 통해서 이제 블라디보스토크 가, 가게 되는데, 지금 이 김정은이가 이제 러시아에 가겠다고 급하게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이제 그 북한은 통상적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일 호 행사, 김정일, 김정은이 가면 다 일 호 행사죠. 일 호 행사는 뭐 거의 그 주변은 그냥 원천 봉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러시아 가겠다고 한 것이 이제 돌발적으로 뭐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 이 나진 선봉 지역, 거기 이제 무산 요쪽까지 올라가는데, 그게 지금 한 열흘 전부터 아주 봉쇄를 해놔가지고 지금 북한에 있는 이 애들이 아주 아주 진절머리를 친다고 그럽니다. 어? 왜냐하면 여러분, 그 북한의 그 나, 나진 선봉지구, 선봉 거기는 여러분 지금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거기는 북한의 홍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북한의 홍콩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아 거기는 아주 러시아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는 나진 선봉 지역은요, 이 러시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장사를 하거든요. 또 북한 애들도 나진 선봉지구에 아무나 못 들어가요. 그거 들어가려면 뭐 돈 주고 또 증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 장사꾼들, 그 다음에 러시아 장사꾼들, 북한 장사꾼들이 바글바글 모여서 장사하던 나진 선봉지구를 김정은이가 러시아 간다고 지금 <laughs> 열흘 정도 묶어놓고 있으니까, 어? 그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김정은이가 뭐 지나만 가면은 모든 게 쑥대밭이 된다, 이제 그런 말도 들리고 그럽니다. 제가 오늘 확인한 거는 저 하바롭스크에 있는 분들에게 좀 소식을 좀 들은 거예요. 이제 그 사람들은 뭐냐면 대부분 나진 선봉 지역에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당일치기 장사를 하거든요. 이제 한 뭐 준비했다가 여덟 시에 문 열리면 들어가 가지고 또 혹은 뭐 거기서 일 박 이 일 정도 뭐 좀 자면서 장사를 하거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나진 선봉 지구에서는 당일 현찰 장사를 많이 합니다.
뭐, 뭐 어음이 있겠습니까? 뭐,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지금 열흘 정도 북한, 예, 김정은이가 러시아 간다고 묶어놓으니까 하바롭스크에 있는 그 러시아 장사하시는 분들도 지금 아주 굉장히 불만을 많이 한다고 그래요. 짤까다 김정은이 새끼가 왜 또 러시아까지 와가지고 불똥을 튀려고 그러나. 그럼 또 <laughs> 재밌는 건 뭐가 재밌냐면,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김정은이가 여러분 급하게 지금 러시아를 갔잖아요. 지금 여러분 그, 어, 압록강, 두만강, 북한의 그 한 이만 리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이 북한의 그 국경이죠. 이쪽에는 러시아 국경이고 여기 다 중국 국경이잖아요. 여러분 북한에서 그 재래식 무기라든지 또 혹은 마약, 그 다음에 한때 위조 달러, 뭐 지금은 마약이 많지. 이 그 불법 장사가 제일 공공연하게 되는 게 그쪽 라인이거든. 나진선봉 그 핫산 지역 라인이에요. 그게 북한 국경에서는 가장 알려지지 <laughs> 않은 그 장사 루트거든. 그러니까 중국 애들도 오히려 북한으로 들어가기 어려우면은 러시아를 가서 하바롭스크를 통해서 핫산을 통해서 나진선봉에 들어와서 장사를 하는 애들도 꽤 있어요. 그리고 이 나진선봉 지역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어, 뭐 이런 말해서 죄송하지만 거기는 뭐, 이 달러만 주면 몸을 파는 북한 여성들도 꽤 많습니다. 나진선봉지구는. 그런데 나진선봉지구에 그 지금 김정은이가 이 러시아 정상회담 한다고 다 묶어놓으니까 지금 이 장사꾼들이 불만이 도가 넘은 거야, 이게. 더군다나 여러분 이번에 뭐 그 푸틴하고 김정은이하고 회담해봤자 뭐가 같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오죽 급하면 김정은이가 이렇게 달래갔겠습니까? 응? 또 실질적으로 북한이 러시아한테 기대, 기댄다고 해서 푸틴이 지금 자기네 내정도 좀 복잡해 죽겠는데 김정은이를 도와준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 전방송에 두 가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는 김정은이가 제일 급한 게 뭐냐? 하나, 첫 번째는 한 삼만 이삼천 명, 뭐 많을 때는 삼만 오천 명 정도 있던 러시아에 있는 노동자들을 반, 반토막을 내보냈거든. 그러니까 북한에 들어오던 달러와 그 다음에 그 정제유나 그 식량이 딱 막히니까 그게 제일 급한 거예요, 김정은이는. 두 번째는 그 북한 노동자들 또 북한이 노동자들, 노동자들을 그 싼 값에 쓰는 전제로 러시아에서 그거에 대한 뭐 담보금 비슷한 걸 잡아놓은 거 있는데 그 돈을 받으러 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김정은이가 러시아에 오는 거를 그 뭐 푸틴은 모르겠습니다만 하바롭스크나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이제, 이제 좀 있으면 여러분들 나, 이슈가 나오겠지만 북한의 나진선봉지구와 핫산은 여러분 어, 마약 거래의 천국이거든. 거기는 마약 거래 천국이에요. 그 나진 핫산, 나진 선봉지구에서 그 중국이나 아니면 러시아나 러시아 쪽으로 해가지고 마약 팔아먹던 놈들 많아요. 그리고 나진 선봉지구에 있는 그 시장, 시장은요, 여러분, 그 북한 애들도 그렇게 통제를 못해요. 왜? 러시아나 중국에 돈 있는 새끼들이 딱 와서 잡고 있거든. 그걸 어떻게 좀 막냐고, 그거를. 거기까지 문 닫으면은 뭐 북한은 아주 돌아버릴 판일, 판일터인데. 그래서 김정은이의 이번 러시아 방문은 어떻게 보면 어, 어, 하바롭스크나 블라디보스토크 내륙으로는 또 핫산 지역 그쪽으로의 이 이제 그 secondary 보이콧의 확대를 좀 김정은이가 열어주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응? 아직도 여러분 러시아는 러시아 그 하바롭스크나 이쪽 러시아 국경, 북한 국경 지역에는 유엔의 감시가 별로 없어요. 응? 근데 이번에 김정은이가 이제 부, 분명히 보십시오. 김정은이가 갔다 오면 이제 이 러시아 하바롭스크나 블라디보스크에 있는 이 북한과 거래를 하는 기업들에 대한 유엔의 제재도 아마 들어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 그러냐? 이, 이유는 다 간단합니다. 이유는 실은 그, 어, 러시아와 북한하고의 밀월 관계는 싼 노동력 때문에 그런 거거든. 뭐, 뭐, 정, 군사, 정치, 경제, 사회문화 뭐 공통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실은 여러분, 이 하바롭스크라고 하는 거는 이제 국동, 그 사실은 러시아에서도 제, 모스크바에서 제일 끝에 있는 데 아닙니까? 거기는 좀 감지가 좀 덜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한국의 건달들도, 한국의 이 기업, 중소기업들도 그쪽 가서 장사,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것들이 제일 많이 거래가 되냐? 응? 나진, 핫산, 이, 여기서. 서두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중국은 여러분, 중국하고 이 중국하고 북한하고의 그 국경 밀수 있잖아요. 이 밀수는 웬만하면 중공군 요 국경 경비대들이 좀 잡혀도 눈 감아 줄 때도 있어. 근데 중국은 마약을 거래하다 잡히면은 북한 사람들도 총살시켜요. 그래서 북한에서 중국으로 드나들면서 마약 장사하다가 잡혀가지고 중국에 총살당한 북한 사람들도 꽤 많아요. 네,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안전부 새끼들이 이천 년 말까지, 그러니까 한 이천구 년 뭐 여태까지 중국을 통해서 그 마약 있죠, 마약. 마약을 많이 하다가 중국 공안의 대대적인 단속 때문에 중국으로 마약을 못 팔아먹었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북한의 이 마약이라고 하는 건 뭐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 제가 이 북한의 마약은 좀 심도 있게 다뤄드릴 텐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것이, 물론 그전에도, 그전에도 핫산 지역, 하바롭스크 지역에서는 에, 이제 그 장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이 나진 선봉지구는 김정일이가 천구백팔십사 년 하병법이라는 걸 만들면서 외국인 유저, 투자자들을 유치하려고 경제 특구로 만들어 놓은 데거든요. 한때는 그 나진 선봉지구의 장사꾼들이 중국이 많았는데 요 몇 년 새, 몇 년 새가 뭐야? 한 십 년 새에 아주 러시아가 자, 장악했어요. 러시아 마피아도 나와요, 거기는. 응? 저 러시아 이, 이 부자들, 그 어느 정도 돈이 있는 애들도 이쪽에 와서 장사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 북한 애들이 아, 이 나진 선봉을 통해서 하바롭스크를 통해서 뭘 많이 팔아먹었냐? 마약을 많이 팔아먹었어요. 마약. 네, 이거 팩트입니다. 팩트. 그래서 러시아의 공안부에서도 그 하바롭스크에 있는 북한, 한국의 이 건달들, 북한의 국가보위부 마약 거래하는 새끼들하고 거래하는 애들도 러시아 경찰에서도 굉장히 단속을 많이 했습니다. 그 뭐 하바롭스크 다녀본 사람들은 다 알아요. 그래서 하바롭스크에 뭐 웬만한 유흥주점이나 뭐 이런 데 한국 사람들 많이 나가 있거든. 그러니까 북한 애들이 유일하게 마약 판매에 새로 아주 루트가 <laughs> 지금 김정은이가 있는 데거든. <laughs> 하바롭스크. 응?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나진 선봉 지역이나 핫산에서 장사하던 애들이 아 이거 씨발 김정은 개새끼 뭐 이거 장사도 못하게 하고 왜? 그 이게 한 번 갈 때만 야, 열흘씩 장, 저, 열흘씩 장사 못하게 이렇게 막아놓으면 미치는 거거든 이게. 그래서 저는 여러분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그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어, 간 블라디보스크, 어, 블라디보스토크하고 하바롭스크 거기, 거기에 북한 국가안전보위부와 인민무력부랑 같이 했던 마약 판매 커넥션, 이제 이게 사실 김정은이가 가면은 다 밝혀지니까. 응? 그래서 이번 김정은 러시아 방문의 <laughs> 결과는 오히려 이 전 세계적으로 더 푸틴 대통령하고 김정은이하고 만나는 것을 이 하이라이트로 이슈를 다루겠지만, 점점점 과연 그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이 마약거래 하는 것들, 또 북한이 돈 세탁하는 거, secondary 보이콧에 준하는 불법 행위를 하는 이 행위들이 아마 좀 더 이슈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김정은이가 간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는 그 핫산, 가운데 나진선봉 지역에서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 때문에 어? 그 장사하는 애들이 지금 입이 이만큼 나와 있다라는 이야기와 머지않아 머지않아 여러분 이건 주, 중요해요. 이제 한번 두고 보십시오. 머지않아 유엔의 secondary 보이콧 대북 제재가 러시아 하바롭스크로 확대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아, 예, 라는 그 저의 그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